사람들은 하나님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믿을 수 없다고 해. 그런데 과학계에서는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는 영역이 이십이 퍼센트, 눈으로 볼 수 없는 영역이 칠십팔 퍼센트라고 해. 그래도 보이는 것만 믿겠다는 것은 자기 고집일 뿐이야. 안 보이는 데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 바람, 중력, 사랑, 마음 이런 것들이 안 보이지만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안 보이시지만 존재하고 계셔. 너희들 여기서 우리가 사는 지구를 찾을 수 있겠니? 자, 할머니가 넌센스 퀴즈 한번 내볼게. 지구 주소를 말해봐. 답을 맞춰봤니? 우주시 우리 은하구 태양계동 삼 번지. 그럴듯하지? 우리 은하계에는 수억 수조 개의 별이 한 덩어리가 돼서 움직여. 그중 우리가 사는 지구는 우주의 한 점에 불과해. 우주에는 일정한 질서가 있어. 그래서 우주의 수조 개의 별들이 큰 충돌 없이 운항하고 있는 거야. 우리가 도로에 나가면 수많은 차들이 도로를 메우고 있어. 그런데 대형 사고가 나지 않고 무사히 집으로 올 수 있는 것은 교통법에 따라 질서가 유지되기 때문이야. 질서가 있다는 것은 반드시 그 질서를 부여한 사람이 있어. 이 광대한 우주에도 질서를 부여한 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도 목숨을 부지하고 살 수 있는 거야.
과거의 사람들은 지구가 평평하다고 생각했고 더욱이 허공에 떠 있다고는 상상하지 못했어. 지구가 둥글다고 실증적으로 밝혀진 것은 천오백이십이 년 마젤란에 의해, 지구가 허공에 떠 있다는 사실은 천구백육십오 년 나사에 의해 밝혀졌어. 지금부터 약 오십 년에서 오백 년 전이야. 그런데 성경에서는 삼천오백 년 전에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었어. 욥기 이십육 장 칠 절. 그는 북편 하늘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공간에 다시며. 지구가 허공에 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 욥기 이십육 장 십 절. 수면에 경계를 그으셨으되 빛과 어둠의 지경까지 한정을 세우셨느니라. 지구가 둥글다는 것을 증명한 말씀이야. 지구가 둥글지 않으면 낮과 밤, 빛과 어둠의 경계를 그을 수 없고 수면의 경계를 긋기도 어렵잖아. 너희들 학교에서 비가 내리는 원리를 배운 기억이 나니? 사람들이 비가 내리는 원리를 밝혀낸 것은 지금부터 약 오백 년 전이야. 그런데 성경은 삼천오백 년 전에 비가 내리는 원리를 기록하고 있어. 욥기 삼십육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그가 물을 가늘게 이끌어 올리신즉 그것이 안개되어 비를 이루고 그것이 공중에서 내려 사람 위에 쏟아지느니라. 성경에서는 비가 내리는 원리를 물이 끌어올려져 수증기로 증발하고 그것이 응결해 비로 내린다고 말하고 있어. 전도서 일 장 칠 절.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물이 아무리 바다로 모여도 바다가 넘치지 않는 것은 물의 순환 원리 때문이야.
너희들 밤에 자다가 천둥 번개 소리 때문에 놀라서 깬 적 있니? 이 소리는 언제 들어도 사람들을 깜짝 놀라게 해. 과거의 사람들은 번개를 하나님의 벌로 생각했어. 그런데 성경에서는 징벌뿐 아니라 식물이 풍족하게 된다는 말씀을 하셨어. 욥기 삼십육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그가 번개빛으로 자기의 사면에 두르시며 바다 밑도 가리우시며 이런 것들로 만민을 징벌하시며 이런 것들로 식물을 풍비히 주시느니라. 과학이 발전하기 전에는 성경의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사람들이 알지 못했어. 이후 과학자들이 번개가 식물이 자라는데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을 알게 됐어. 질소는 질산염이 돼야 식물이 흡수할 수 있는데 번개가 공기 중의 질소를 질산염으로 바꾸고 땅에 스며들어 비료가 돼서 이것을 식물이 흡수해. 이 식물을 동물이 먹고 식물과 동물을 사람이 먹어서 생명체가 유지돼. 이 사실이 약 이십오 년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에 과학계에서 밝혀졌는데 성경은 삼천오백 년 전에 이 사실을 기록해두고 있었어. 너희는 부모님께서 낳아주셨지? 그럼 너희 부모님은 어떻게 태어났지? 물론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낳아주셨겠지. 어? 그럼 제일 처음 사람은 어떻게 태어났지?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 흙으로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어. 창세기 이 장 칠 절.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에이, 무슨 흙이야. 너희들 믿기지 않겠지만 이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됐어. 흙의 성분과 사람의 몸의 성분이 유사하다고 밝혀졌어. 흙의 성분은 산소, 탄소, 수소, 질소 등으로 구성됐고 사람 또한 유사한 원자로 구성됐다는 것이 밝혀진 거야. 사람 몸의 흙 성분을 계산하면 오천 원도 안 된대. 그런데도 왜 사람이 존귀할까? 사람의 몸은 흙이지만 그 안에 하나님께서 넣어주신 영혼이 있기 때문이야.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지으신 후 생기를 그 코에 넣어주시지 않았다면 사람은 아무 가치가 없어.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처럼 사람에게 영을 넣어 창조하셨어. 그래서 우리 모두가 존귀한 거야. 너희들은 혹시 공부 잘하고 잘생기고 운동 잘하는 사람만 존귀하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존귀하다고 말씀하셔. 왜냐하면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이야. 과학이 발전하면 할수록 오히려 성경이 진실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있어. 너무 흥미롭지 않니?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사랑해.